미국 가가지고 굉장히 헤맸어요. 너무 힘들어가지고 어, 성령을 받아야 된다. 그 당시까지만 해도 저희는 굉장히 그 말씀 중심의 교회를 다녀가지고 성령이란 성령 사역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는 그런 쪽으로 다녔어요. 앞에 저걸 했지만은. 그런데 이제 하도 힘들고 뭐 짭이 어떻게 되고 뭐 이렇게 되다 보니까 에미꼬 손님이 야, 너희들 그러지 말고 저 레딩 교, 레딩에 있는 베델교회 빌 존슨 목사님 가시는 거기를 한번 가봐라. 거기가 성령님이 그냥 막 저거 한다. 그러면 거기서 무슨 해결책이 있으리라 이렇게 얘기해가지고 드디어 저희 집에서 다섯 시간 드라이브를 하면서 이제 일요일 날 갔어요. 가서 갔더니 저가 원래 그 하, 가던 그 교회는 굉장히 전통적이라서 찬양은 피아노 한 대에다가 기타, 그 다른 것들은 이런 것들은 세상 것이야 이러면서 절대로 들여놓으면 안 되는 그런 교회예요. 그래서 굉장히 그런 교회인데 여길 갔더니 도대체 찬송을 하는데 도대체 이거는 완전히 락, 락, 락 가수 밴드야 뭐, 뭐, 뭐 이래고, 어? 그 다음에 뭐 북북북북북 땅 치고, 그 다음에 왜 그런지 모르는데 여기 옆에서는 또 그림을 그리고 있어. 무슨 교회에서 그림을 그려 글쎄. 그리고 뭐 이렇게 이거 막 흔들고, 아니 무슨 교회에서 이걸 흔들어. 그래가지고 정신이 없는데 더 정신이 없는 거는 여기에서 어떤 여자가 발레복을 입고 있죠. 발레복 와서 깡충 깡충. 나 아주 그냥 정말 지금 생각했으면은 그때 나 살아남은 게 다행이야. 그래가지고 제가 은혜 받겠다고 굉장히 앞쪽에 앉았어요. 왜 그러냐면 성령을 받으러 갔으니까 성령을 받아야 될 거 아니야. 우리는 목적을 이뤄야 될 거 아니에요. 그래가지고 갔는데 더 아주 그냥 놀라운 일이 뭐냐면 제가 이렇게 앉아있는 그 옆에 어떤 그 어떤 남자 성도분이 이렇게 앉아 일어서서 일어서서 뭔 일을 하냐면 나를 정말 도저히 나의 이 제가 그래도 참을성이 꽤 좋은 사람인데 이 참을성을 하는 게 뭐냐면 웃는데, 여러분 성령 받으면 웃는 거 알죠? 어? 성령 받으면 웃잖아. 이 정도 웃잖아요. 그럼 내가 이 정도 웃었으면 내가 이렇게 뒤집어지지가 않았는데 이 사람이 뭐라 했냐면 허, 허, 허. 이게 웃는 건가? 나는? 나는 지금 생각해도 그 사람은 하나님이 보내서 나를 이렇게 해놓지 않고서는 그렇게 될 수가 없는 분이야. 그래서 그게 그냥 한번 하하하 하고 말으면 끝나는 게 아니라 한 이, 삼 분마다 그걸 계속 반복해요. 하하하.
하, 하, 하. 그러니까 어? 찬송은 모름지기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. 이게, 이게, 이게 무슨 교회야 이게. 찬송은 모름지기 이렇게 해야지. 그럼, 그럼, 그럼. 근데 하하하 했으니까 내가 정말 죽겠어가지고 야 우리 가자 그러면서 나 도저히 이겠는데 저 사람 좀 버티자 그래가지고 하는 수 없이 그 다음 장면 한번 그 다음 제가 이래가지고 나는 도저히 그 다음 도저히 못 살겠습니다. 그러면서 제가 하나님, 이게 교회라면은 이게 교회라면 차라리 내 알을 죽여주세요 이랬어요. 그랬더니 환상이 확 열리면서 갑자기 그 다음 그 다음 저런 칼이 공중에 샥 나와요. 그러더니 바람을 휙 갈랐는데 갑자기 내가 이렇게 보니까 여기서 이렇게 갔는데 여기서 피가 쭉 나와. 그러더니 이 머리가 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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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꿍 없어졌어요. 그래가지고 세 번 튀더니 없어졌어. 그래서 이걸 이제 환상 속이에요. 지금 눈을 감은 상태에서 이걸 찾으려고 했는데 아무리 찾아도 없어. 이거 완전히 큰일 났네. 나의 이 잘생긴 머리가 없어지게 생겼으니. 예, 그래가지고 했는데, 아, 하나님 이게 뭐예요? 그래서 나는, 어, 그러면은 하나님이 이제 새 머리를 주시나 보다. 주십시오. 그러면 새 머리를 주십시오. 이러면서 이거 있는데 하나님 뭘, 아, 그거 하기 전에 여러분들 그 나는 이게 떨어지면은 그 환상 속에서도 더 이상 이제 안 보이는 줄 알았어요. 이 머리 부분이 떨어져 갔잖아. 근데 내가 나를 보는데 여러분들 나는 이거는 지금, 지금 생각해도 내가 나를 보는데 그 눈이 어디 있냐면 바로 요, 여기쯤에서 여기쯤에서 나를 보는데 그 다음 거 한번 보세요. 저런 마네킹 같은 마네킹인데 저 목은 이렇게 됐는데 약간 이렇게 된 목으로 마네킹을 보는 그 목을 보더라고요. 그리고 아, 이 머리 달라고 이제 오케이 오케이 머리 가져가셨으면 이제 새 머리를 주십시오. 난 뭔가 대납이다 그래가지고 새 머리를 주십시오 주십시오 했는데 새 머리는 안 주고 하나님 음성이 들리는데 이제 나는 내 머리가 필요 없다.
지금, 지금 자매님은 귀신을 보고 있어. 머리가 없어요, 머리가. 하나님이 나는 내 머리가 필요 없다 그래서, 아니 내 머리가 필요 없다니 그게 무슨 소리예요 그랬더니 나는 네 지식이 필요 없다 그래요. 네 지식이. 그 당시에 제가 박사잖아요. 지금도 물론 박사지만은 박사한테 이 지식이라는 거는 생명이야. 사십, 삼십 년간 그야말로 이, 이 그 종류의 족속들은 지식 하나, 뭐 명예, 아, 명예는 있어야 돼요. 돈, 뭐 사랑, 로맨스 뭐 이런 거 다 필요 없어. 오직 지식. 그 다음에 이제 명예. 그 다음에 이제 조금 이상한 사람들이 돈까지는 밝혀요. 근데 하여튼 이 지식이야. 근데 지식이 필요 없다는 거는 내 기반을 그냥 완전히 가져가시겠다는 거야. 기반을. 그러면서 아, 하나님 내가 지식이 어떻게 쌓은 건데 그걸 가져가세요 그랬더니 내가 내 말을 잘 들으면 내가 하늘나라에 왔을 때 내 머리와 함께 크라운, 크라운, 금관을 씌워서 내가 너한테 주겠노라. 이런 말, 그런 언약을 하셨어요. 그래서 그 다음부터 이제 제가 오케이 그리고 이제 했는데 그 다음부터 제가 이제 변하는 거죠. 그 다음부터 변하는 겁니다.
그 이름 강력하도다. 그 이름 강력하도다. 나의 왕 예수.